혼합 4등급의 1400m 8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11번 안양 옥센이 빠른 출발 보였고 안쪽에서는 5번 블랙 머스크가 치고 나면서 손쉽게 선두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위권 10번 흥과 기쁨과 11번 안양 옥센, 안쪽에 6번 아미고 라로가 4위, 8번 문학드림이 5위로 따라붙습니다. 12번 아리안 왕자가 바깥쪽에서 6위, 그 뒤쪽으로 14번 문학 앙코르와 9번 소울메리트 뒤쫓으면서 경주 중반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를 눈앞에 두면서 5번 블랙머스크가 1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10번 흥과 기쁨, 바깥쪽으로 11번 안양 옥센이 3위, 안쪽으로는 6번 아미고라로와 8번 문학드림이 속속 격차 좁히면서 4, 5위, 선두부터 하위까지 격차 크지 않습니다. 5번 블랙머스크와 10번 흥과 기쁨 두 마리의 격차 1마신차 유지되면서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바깥쪽 11번 안양 옥센이 격차를 좁혀넣으면서 바깥쪽 3위, 안쪽에 여전히 8번 문학드림과 6번 아미고라로가 자리한 가운데 9번 소울메리트는 이제 6위권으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 5번 블랙머스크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10번 흥과 기쁨입니다. 5번, 10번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했습니다. 남거리는 200m 지점에서 선두는 10번 흥과 기쁨으로 바뀌는 듯 안쪽에 5번 블랙머스크도 계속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만 머리차 앞서 있는 10번 흥과 기쁨입니다. 10번, 5번 두 마리가 크게 앞서 있고 3위권 11번 안양 옥센이 뒤쫓고 있습니다. 선두는 10번 흥과 기쁨, 10번, 5번, 11번, 10번, 5번, 11번, 10번 흥과 기쁨과 5번 블랙머스크, 11번 안양 옥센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혼합 4등급의 1400m 8경주, 직전 경주에서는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전전 경주에서 준우승을 거뒀던 흥과 기쁨이